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너무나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한 성장, 그리고 그걸 위한 선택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그런 선택을 하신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멋지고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급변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목격하고 있습니다. 생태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이 급변하는 지금 이 현실을 목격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 급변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맺고 있는 다양한 관계, 또 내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의 성장을 위한 그런 노력들을 꾸준히 해나가고 계실 텐데요. 이번 시간은, 앞으로 이어지는 영상들은 관계에서 자유를 가져오기 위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은 나 자신과의 관계에 대해서 들여다보는 시간일 텐데요. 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관계와 성장과 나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위해 노력하고 애쓰고 있지만 때론 그런 관계나 일상적인 어떤 스트레스 그리고 충돌 때문에 우리가 혼란스러움을 경험하기도 하는데요. 이 나 자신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든 뭐 친구와의 관계도 있고 직장 일터에서의 관계도 있고 뭐 심지어 돈과의 관계도 있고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직업과의 관계도 있는데요. 정말 중요한 관계는 사실 나 자신과의 관계이거든요. 내가 나 자신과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정말 내가 나와 관계를 맺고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나 자신과의 관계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지금 느끼는 어떤 감정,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어떤 생각, 그리고 그걸 통해 일어나는 어떤 선택과 결정, 행동들이 바로 나입니다. 그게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 가와 직결되어 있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 자신과 맺고 있는 관계가 주변과 맺고 있는 관계에 영향을 줍니다. 그럼 내가 나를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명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실 텐데요. 그 전에 그러면 내가 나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하는 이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면 내가 나를 사랑하고 그리고 나를 신뢰할 수 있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나를 사랑하세요, 자신을 사랑하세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 나를 사랑하는 게 무엇인가, 나를 신뢰하는 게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봤을 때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나를 사랑하고 신뢰한다는 건 첫 번째는 내가 나에 대한 어떤 판단이나 평가, 비판을 나에 대한 응원과 지지, 위로로 전환하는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서 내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어떤 순간에는 채찍질을 하기도 하고 어떤 순간에는 탓하고 자책하기도 합니다. 이런 게 잘못되고 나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만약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탓하고 있거나 자책하거나 책망하고 있다면 나를 위해 진심 어린 응원과 지지를 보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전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를 따뜻하게 대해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대할 때, 소중한 사람을 대할 때 한없이 친절함과 자비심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실 수도 있고 뭐 사랑하는 사람이 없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사랑을 해본 경험은 다 한 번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의 나를 관찰을 해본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온전히 그 사람이 어떤 잘못을 하건 잘못을 하지 않건 그냥 있는 그대로의 그 사람의 모습을 바라봐 줄 수 있고 그 사람을 그 사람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과도 마찬가지인데요. 사랑하는 사람을 대하듯 나 자신을 대해주세요. 어느 순간 우리는 회초리를 들고 계속해서 나를 채찍질하듯 엄격한 선생님이 되어서 나를 바라보기도 하는데요. 사랑과 자비를 가지고 나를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순간에 현존하는 겁니다. 과거나 미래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닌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있는 그대로 느끼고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나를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나 자신과의 사랑을 더욱더 키워 나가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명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준비가 되셨다면 부드럽게 눈을 감고 느리고 깊은 호흡을 이어갑니다.
내 몸을 통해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호흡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숨을 마실 때 나의 상체와 복부가 부풀어 오르고 내쉴 때 내 몸이 가라앉는 몸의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부드럽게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 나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나는 나를 어떤 사람이라고 여기고 있으신가요? 나는 변덕스러운지, 감정이 메말랐는지, 차분한지, 편안한지, 어쩌면 스스로를 탓하거나 책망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나에 대해서 바라보고 있는 이 생각 그리고 관점이 언제부터 유지가 되어 왔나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유지가 되어 오셨나요? 아니면 변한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 내가 느끼는 나에 대한 모습은 내가 특정한 감정에 오랜 시간 투자해온 결과입니다. 나는 어떤 감정을 일상적으로 많이 경험하고 있으신가요? 내 삶엔 어떤 아이가 자주 출현하나요? 사랑, 기쁨, 감사함, 고마움, 열정, 충만감, 고요함, 평온함과 같은 밝은 아이, 짜증, 불안함, 분노, 외로움, 슬픔, 자책, 실망, 두려움, 걱정과 같은 어두운 아이, 나 자신과의 관계에 주의를 기울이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내가 맺고 있는 나 자신과의 관계에 주의를 기울이고 성장시켜보겠다는 다짐을 해보세요. 두세 차례 깊은 호흡을 이어갑니다. 언제든 준비가 되셨을 때 천천히 명상을 마무리하고 두 눈을 뜨셔도 좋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을 통해서 관계에서의 자유를 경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